그리고 조금좀 여기 올라가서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 딱 하는 거야. 할 수 있겠어?
어려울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, 내가 가르쳐줬잖아. 빨리 하자.
알겠어. 좋아.
이거 천천동이야. 괴물 같아.
이거 괴물 손자국이야?
맞아. 이건 바로 호랑이야. 호랑이야, 이게 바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어디 가고 싶다고요?
호텔.
왜요?
너무 좋아서.
어떤 게 좋았어요?
침대.
침대가 어땠는데요?
너무 예뻐.